책 구입 후 왕초보가 쌤의 유튜브 피아노 강의 보면서 열심히 따라는 하는데 잘 안되네요.
몇 가지 요인이 있는데요. 어, 첫 번째는 피아노 건반 자체가 익숙지 않기 때문입니다. 해결 방법은 익숙해질 때까지 연습을 많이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아직 팔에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해결 방법은 팔에 힘이 생길 때까지 연습을 많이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악보를 보는 게 어렵기 때문입니다. 해결 방법은 악보가 편해질 때까지 연습을 많이 하는 것입니다. <laughs> 답변이 좀 많이 썰렁했죠? 네, 그렇습니다. 솔직히 우리는 마음 깊은 곳에서 이미 답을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피아노를 잘 칠 수 있을지를요. 그냥 연습을 많이 하면 됩니다. 그런데 연습을 한다는 것의 본질적인 의미가 무엇일까요? 바로 시간이죠. 자신의 시간을 희생해야 한다는 걸 뜻하는 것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의 마음 깊숙한 곳에서는 그렇게 하기 싫은 것이죠. 시간은 아주 조금만 투자하면서 피아노는 아주 잘 치고 싶다는 게 대부분 사람들의 기본 심리입니다. 피아노를 잘 치기 위해서 첫 번째 가져야 할 마음이 연습을 위해서 적으면 삼십 분에서 많으면 두 시간 정도 매일마다 꾸준히 연습해야겠다는 결심입니다. 바로 여기가 피아노를 할지 말지가 결정되는 지점입니다. 결국 우선순위의 문제이고 열정의 문제입니다. 자, 그럼 얼마가 지나야 피아노를 능숙하게 잘 할 수 있을까요? 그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피아노뿐만 아니라 어떤 악기든지 넉넉 잡아 십 년 정도는 생각해야 합니다. 뭐? 십 년? 뭐 이리 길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다시 결정해야 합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피아노를 연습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지금 바로 피아노를 접는 게 낫고요. 십 년 정도 시간 투자해서 할 수만 있다면 할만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도전하면 됩니다. 이로써 첫 번째 꾸준히, 두 번째 십 년간이라는 두 가지 어려운 걸 받아들인 상태인데요. 이 상태에서 출발해야 하는데 애초에 많은 분들이 연습에 희생을 할 생각 없이 피아노를 잘 치는 방법과 길을 추구하기 때문에 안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피아노는 무조건 시간 싸움입니다. 어려운 곡 한두 곡만 외워서 피아노 치겠다는 분들이 가끔 계신데 그건 오히려 완전히 시간 낭비입니다. 기초부터 중급 정도까지를 차근차근 끌어올리면 한두 곡이 아니라 수십, 수백 곡을 더 능숙하게 칠 수 있는데 그렇게 억지로 한두 곡 연습하려고 하는 게 너무 안타까울 뿐이죠. 그럼 뭘 어떻게 쳐야 할까요? 옛날에는 교수법이 고려되지 않고 정말 아무 설명도 없이 끝도 없는 예제만 있던 바이엘이나 체르니가 있었죠. 게다가 장르가 클래식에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바이엘과 체르니는 그다지 좋은 선택은 아닙니다.
요즘에는 베스틴, 알프레드, 피아노 어드벤처와 같은 아주 좋은 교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 어린이용이라서 어른들이 하기에는 조금 폼이 나지 않죠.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책은 알프레드에서 나온 Adult All-in-One Course라는 책입니다. 총 세 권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각 권을 다 떼는 시간은 대략 넉넉 잡아 일 년 정도니까 세 권을 다 마스터하는데 삼 년 정도 걸립니다. 첫 삼 년은 이 책을 완벽하게 마스터하는데 집중하면 됩니다. 일 권 같은 경우는 제가 사십육 강으로 강의를 완료한 상태이기 때문에 혼자 연습하다가 힘들면 저희 강의를 참고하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 이후에 반주가 하고 싶으면 코드로 피아노 치는 법을 좀 더 배우면서 연습하면 되고, 피아노 연주곡을 치고 싶다면 그런 곡들을 연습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후 과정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이래저래 십 년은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십 년 전쯤 제가 이십 대 중반일 때 너무 연주하고 싶은 passage가 있었습니다. 한 여덟 마디 정도 되는 부분이었는데, 어, 저한테는 연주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라인들이었습니다. 스케줄이 완전 비는 날 제가 출강하던 학원에 가서 아침부터 밤까지 열 시간 이상 그 짧은 여덟 마디 반 주구장창 연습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그때 메트로놈 일씩 올려가면서 연습했었고요. 어, 어떻게 보면 미친 짓 같은데, 어, 저는 제가 연주하고 싶은 곡이 저의 열 시간보다 더 소중하다고 생각한 것이죠. 피아노를 정말 잘 치고 싶다는 열정이 있어야만 연습이라는 걸 할 수 있고, 연습량이 충분히 충족되었을 때 비로소 연주가 가능합니다. 이 영상의 제목이 피아노 왕초보가 피아노를 잘 치는 법인데요. 사실 여러분들은 이것을 기대하셨겠죠. 피아노 왕초보가 피아노를 빨리 잘 치는 법. 빨리 잘 치는 법은 없지만 피아노 잘 치는 법은 있습니다. 연습, 연습, 연습. 자, 그럼 이제 피아노 연습하러 가볼까요?